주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허락하신 하루 속에서 이 이른 아침 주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분, 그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는 것을 아끼지 않으신 분, 그 용서와 구원을 우리에게도 오늘 베풀어 주시길 원하시는 분, 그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주 앞에 나와 우리가 무릎 꿇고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 오늘도 만나 주시고 주님만이 나의 구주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소원이시며 소망이심을, 내가 믿어야 할 유일할 대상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 시간을 통해 그 예수의 흔적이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깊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오늘도 방금 기도했듯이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흔적이 어제보다 또 오늘 더 깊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고난주간은 예수님이 가신 길, 또 예수님이 선택하신 그 길의 방법, 길 걷는 방법을 다시금 확인하고 함께 모여서 기도함으로써 혼자가 아닌 함께 그 길을 우리 함께 가겠다고 묵묵히 걷겠다고 다짐하는 참 귀한 시간입니다. 정해놓고 기도하는 특별한 시간, 그 기간에는, 그 시간에는 또 특별히 주어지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특별히 주어지는 은혜를 이 기간 우리 모두가 보길 원하고 모두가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금 넷째 날이긴 하지만 워크북 잘 활용하고 계십니까? 활용하고 계신 거죠? 이제 내일까지만 쓰시면 다 완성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예수님의 흔적을 계속해서 새기면서 고난주간을 보내게 될 텐데, 저번에 지난 주일 광고했던 것처럼 또 첫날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겨질 두 렙돈 헌금도 잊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핀 예수님이 있었습니다. 어느 때보다 요란한 상황 속에서 아무 말씀도 없으셨지만 어느 때보다 결의에 찬 위엄과 또 압도적인 권위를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3절부터 43절 말씀인데, 우리 이 말씀을 함께 읽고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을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교독할게요. 예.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있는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그 예수님이 정말 아버지의 원대로 십자가에 달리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곳이 지금 어디라고 하죠? 33절을 보니까 해골이라 하는 곳입니다. 해골은 이제 헬라어로 해골이고 아람어로 바꾸면 골고다입니다. 아람어 또는 히브리어로 바꾸면 골고다고요. 라틴어로 바꾸면 갈보리가 됩니다. 이 해골 또는 골고다 또는 이 갈보리는 이 혐오와 더러움이 가득했던 곳입니다. 사형장이었죠. 그곳에서 그곳에 박힌 십자가 위에서 또 예수님이 무조건적인 사랑과 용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 뭐 너무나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34절 그 우리가 그 말씀을 보시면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하시더라. 이 십자가가 용서의 수단임을 미리 그곳에 십자가 위에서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다 죽고 부활하셔서 나중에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벌써 용서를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왜 죽으시는지를 미리 보여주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그렇게 그 십자가 위에서 생명이 꺼져가는 순간 속에서도 그들을 용서하고 있는데, 앞에서 조롱하는 이들을 용서하고 있지만, 웅성거리는 이들을 용서하고 있지만, 방금 제가 언급했듯이 그들은 세 번의 조롱을 예수님께 전달합니다. 예수님은 용서하시는데 그들의 반응은 세 번의 조롱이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어제는 빌라도가 세 번의 무죄 선언을 했는데 무리들은 세 번의 외침을 통해서 그를 못 박으라 외쳤죠. 그래서 결국 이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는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께서는 또 용서를 하시지만 그 예수님을 향해서 무리는 세 번의 조롱을 합니다. 첫 번째 조롱은 34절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의 그 마지막 수치를 가려주었던 옷을 제비 뽑아 나누죠. 34절입니다. 35절 보면 관리들이 비웃습니다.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가만히 보면 틀린 말이 아니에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조롱하고 있죠. 여기 35절입니다. 36절부터 37절 보면 세 번째 조롱이 군인들에 의해서 또 다시 일어납니다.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 지금 저렴한 음료입니다. 그 병사들이 잘 마시지도 않지만 돈이 없을 경우 마시는 음료가 신포도주였습니다. 그것을 예수께 주면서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또 맞는 말이죠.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맞는 말이지만 이들은 조롱하면서 맞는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종의 아이러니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뜻과 상관없이 조롱하면서 내뱉은 말이 사실은 누구보다 정확한 신앙 고백이라는 것. 이게 이제 복음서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아이러니죠. 그래서 이 예수님은 그 장례 그 현장마저도 혐오와 조롱 속에서 돌아가실 수밖에 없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것도 부족했어요. 그래서 옆에 두 행악자가 달렸죠. 좌편과 우편에 달렸는데 그중 한 행악자가 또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것이 39절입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앞서 본 이들의 조롱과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아마도 곧 땅을 치고 후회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가 조롱하면서 내뱉었던 말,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했는데 실제 이 일이 현실로 일어납니다. 그가 아닌 다른 행악자에게 일어나죠. 그래서 땅을 치고 후회했을 겁니다. 다른 행악자에게 그가 내뱉은 말이 그대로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왜 다른 행악자에게 그가 내뱉은 말이 실현됐을까요? 40절을 보면 조롱하던 행악자를 꾸짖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며 41절 우리가 죄인이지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 그는 의롭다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요청합니다. 42절 굉장히 겸허하게 요청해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나를 구하소서보다는 조금 겸허한 표현입니다. 나를 기억해 주시기만 해도 고맙겠습니다. 물론 담긴 뜻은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그 나라에 초청해 주십시오지만 굉장히 겸허하게 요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가 43절입니다. 43절 우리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굉장히 논란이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논쟁도 있고요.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했단 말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마자 바로 낙원, 여기서 낙원은 천국의 또 다른 이름이지 다른 공간이 아닙니다. 여기서 낙원, 즉 천국으로 돌아가시자마자 가시겠다는 얘기입니까? 그리고 그 행악자를 같이 데리고 가시겠다는 얘기입니까? 그럼 죽으시자마자 천국으로 바로 가시겠다고요? 휴양 떠나시겠다고요? 그랬다가 3일 만에 시간이 됐네서 다시 내려오시겠다고요? 이런 뜻일까요?
그래서 논란이 많이 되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3일 동안 분명히 죽음에 갇혔다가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사건이 부활이거든요. 천국에 있다가 시간이 돼서 내려오는 것이 부활이 아니라 죽음에 갇혔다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일어나는 것이 부활이거든요. 즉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일어난다는 것은 3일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갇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것이 부활인 거거든요. 즉 그래서 이 말, 그것을 부활의 의미를 생각할 때, 아니 그 행악자에게 오늘 네가 나와 낙원에 있으리라는 말은 곧 죽을 텐데 죽자마자 가자, 갔다가 나는 3일 뒤에 내려갈 거고 너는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아라, 행복하게 살아라, 그런 뜻일까요? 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거죠. 그래서 이 여기서 말하는 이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말씀은 구원자인 내가 나중이 아니라 오늘 바로 지금 너에게 구원을 주어 나와 함께 그 구원을 누리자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너랑 나랑 오늘 낙원에 있을 거야 라고 공간적 개념으로 말한 거고요. 그것은 시간적으로 내가 나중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구원을 선포한다, 구원을 선물한다 라는 뜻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구원을 너도 누릴 것이다 라는 뜻이지, 너 지금 나랑 같이 구원, 이 낙원으로 이동한다 라는 뜻이 아니란 말이죠. 다시 한번 구원자인 내가 나중이 아니라 오늘 바로 지금 너에게 구원을 주어 나와 함께 그 구원을 누릴 것이다 라는 선언입니다. 그것을 그렇게 말씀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초점은 골고다 십자가 위에서, 아까 용서하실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골고다 위에서, 골고다의 그 십자가 위에서 한 행악자를 오늘 구원해 주심으로써 나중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전 인류를 구원하실 것임을 미리 보여주고, 미리 맛보기로 보여주고, 미리 암시하는, 예고하는 구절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앞에 있는 무리들을 용서함으로써 전 인류를 용서할 것을 미리 보여주시고, 십자가 위에서 한 행악자에게 구원을 베품으로써 모든 죄인들을 위한 죽음임을, 모든 죄인들을 위한 부활임을 미리 보여주시고 계신 장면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이 골고다 위에서 지금 제사를 드린 것도 없어요. 그냥 구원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아주 중요한 미리 예고한다, 미리 용서와 구원을 예고한다는 뜻도 되지만 더 의미심장한 의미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언급했듯이 해골은 사형 장소로 쓰이던 곳입니다. 그렇죠? 불길하고 부정한 곳입니다. 생명의 기운이 하나도 없는 혐오스러운 곳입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구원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런 곳에서 새 생명의 역사가 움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골고다 그곳, 그 장소 자체가 성스러운 곳, 성지가 된 것 아닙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 이후로 누구든 골고다에 찾아가면 온갖 질병이 낫고 생명을 얻고, 골고다에 가면 저절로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되고, 골고다에 가면 모든 영적 공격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그랬을 리가 없습니다. 골고다 자체는 그 이후에도 그저 혐오스러운 사형장으로 남았을 뿐입니다. 골고다, 해골, 갈보리는 바로 그곳에서 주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돌아가셨다는 사실과 연결 지어질 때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골고다를 생각할 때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주신 그 용서와 사랑의 구원을 우리로 하여금 떠오르게 하기 때문에 골고다가 중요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해골에서 골고다에서 구원 역사가 발생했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는 명당, 이제는 성지, 이제는 특별히 거룩한 장소는 따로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예수가 성전입니다. 따라서 예수가 계신 곳, 예수의 속죄와 죽음과 구원이 일어나는 곳, 그곳이 어디든 그것이 일어난다면 그곳이 바로 생명, 구원, 생명과 구원의 주님이 계신 곳이 되고 그곳이 바로 거룩한 곳이 됩니다. 그런 이유로 이제는 신약 시대에서는 이제는 지금 이곳이요, 또 여러분이 살고 계신 바로 그곳이요, 여러분의 일터가 여긴 아니겠지 싶은 곳이라 하더라도 주님이 계시면, 주님이 역사하시면, 그분이 임재하시면 바로 그곳이 거룩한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냥 십자가를 내걸고요, 그냥 뭔가 예배실 같으면 그곳이 거룩한 곳이 아닙니다. 예수가 계신 곳, 성전 대신 예수가 계시면 그곳이 바로 거룩한 곳이 되는 거죠. 여러분, 장소, 골고다라는 장소만 혐오스러웠습니까? 죽임당한 방법도 혐오스러웠습니다. 왕위도 높은 자리도 아닌 혐오스러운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거기서 잔인하게 못 박히셨습니다. 지금의 우리야 잘 아니까 십자가를 가까이 대하는 거지, 당시엔 가장 혐오스럽고 가장 부정하고 가장 더러운 흉물이었습니다. 그게 십자가였습니다. 왜 하필 그런 흉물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을까요? 많은 수단이 있을 텐데 왜 가장 그 흉악한 그 물건을 사용하셨을까요? 극악무도한 죄인들이나 당하는 십자가형을 왜 그런 형을 통해서 가장 위대한 구속 사건을 일으키셨을까요?
그만큼 세상 모든 죄의 무게가 무거웠다는 뜻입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셨으나 그분이 짊어지어야 할 모든 죄의 합이 어떤 죄보다 컸기 때문에 가장 극악한 사형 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거기는 우리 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그 죄의 무게에 기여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십자가 자체가 거룩한 성물이 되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골고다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자체는 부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옛날에 뭐 모기에 물리면 그 가려운 곳에다가 뭘 했죠? 안 해보셨습니까? 십자가를 그었습니다. 그래도 가렵죠. 소용없, 더 크게 부풀던데요. 드라큘라를, 영화에서는 드라큘라를 만나면 십자가를 막 대면, 영화에서 그런 일들이 있었죠. 십자가를 대면 막 드라큘라가 막 하고 막 타서 없어지고 물러가고, 다 허구입니다. 뭐 영화는 어차피 영화 자체가 허구지만 실제로 십자가 앞에서 기도하면 잘 통하고, 십자가 자체 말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질병이 낫고 십자가 앞에 나가면 모든 영적 공격으로부터 보호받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 자체는요, 그냥 막대기 두 개를 십자로 교체한 나무 조형물에 불과합니다. 절대 부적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그 위에서 달리신, 그 위에서 못 박히신 예수님, 예수님이 그 위에서 못 박히셨다는 그 사실과 연결지어질 때만 중요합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보혈, 십자가가 한없이 부어주신 용서와 사랑, 그 사랑의 구원을 떠오르게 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수께서 부정하고 더러운 사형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셨다는 것은, 즉 하나님이 그 흉물을 통해서 흉물을 사용하셔서 구원을 이루셨다는 것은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뜻을 이루시고자 하시면 어떤 것도, 이제는 어떤 사람도 어떤 환경도 이건 아니겠지 싶은 수단도 상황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어떤 것이든 사용하셔서 그분의 뜻, 그분의 계획을 이루실 수 있다는 뜻이 흉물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신 사건에 잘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은 연약한 나를 통해서도, 우리 막 시작한 우리 교회를 통해서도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무엇이든 그분이 사용하시면, 무엇이든요, 그분이 사용하시면 그것은 사람이든 물건이든 상황이든 조직이든 공동체든 무엇이든 그분이 사용하시면 그것은, 그 사람은, 그 공동체는 강력한 구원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내가 던진 아무것도 아닌 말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구원의 복음이 되는 거라니까요. 나의 삶이 별것 아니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면 나의 삶이 누군가에게 구원의 길이 된다니까요. 우리 교회가 막 시작해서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이 구원의 도구로 역사하시면 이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된다니까요. 저는 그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해골, 골고다, 갈보리 그곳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의 합을 한꺼번에 사하신 그 용서, 또 모두에게 그냥 무조건적으로 선물로 주신 그 크신 구원의 사랑을 다시 한번 떠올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그 예수님은 나중이 아니라 바로 오늘, 바로 지금 우리의 구원자이신 줄 믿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오늘 지금 나와 함께 계시면, 나중이 아니라 오늘 지금 나와 함께 계시면 그곳이 어디든 용서와 구원이 일어나는 거룩한 장소가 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이 오늘 나를 사용하시면, 그 주님이 우리 교회를 오늘 사용하시면 우리가 아무리 연약해도 바로 내가, 바로 그곳이 용서와 구원의 현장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내가 있는 곳이, 내가 사는 곳이, 내가 걸어가는 곳이, 내가, 우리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사람, 장소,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연약한 나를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고난주간 넷째 날 새벽입니다. 우리 중심의 용서와 구원의 주관자이신 예수님을 흔적으로 다시 한번 깊이 새기는 오늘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추가로 그 값진 그 용서와 구원을 우리만 누리지 않고 함께 누려야 할 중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도 방법이죠. 겟세마네에서 보여주신, 감람산에서 보여주신 기도 방법입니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할렐루야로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기도하며 또 우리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들을 낱낱이 하나님께 아뢰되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아뢰고 집으로 안전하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나를 위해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하나님, 오 주님, 오 주님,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골고다, 십자가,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장소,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구원의 방법, 그 장소와 그 방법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며 우리에게 주의 구원을 맛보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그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서 용서를 외치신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서 불쌍한 한 영혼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떠올리길 소원합니다. 고난주간을 지내며 그 구원의 예수님, 그 용서하신 예수님이 내 마음에 다시 한번 깊이 새겨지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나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나를 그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맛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의 죄를 오늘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임을 다시 한번 떠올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용서와 구원의 이 기쁨을, 이 은혜를 주님 나만 누리지 않게 하시고 이 값진 용서와 구원을 반드시 누려야 할 나의 이웃과 나의 친척과 나의 부모와 나의 가정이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기도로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 우리에게 그 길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오늘 나와 계시면 그곳이 어디든 거룩한 장소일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용하시면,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 하나님의 구원의 수단, 하나님의 용서의 수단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나의 말을 사용하여 주시며 나의 삶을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용서의 사건이 나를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골고다에서도 구원을 이루셨으니 이곳에서도 구원을 이루시고 십자가를 통해서도 구원을 이루셨으니 나를 통해서도 구원을 이루어 주옵소서.
골고다에서도 용서를 하셨으니 나의 삶의 현장에서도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용서하여 주셨으니 나를 통해서도 그 용서를, 나를 통해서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 주님, 그의 사건이 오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곳이 어디든 이것만은 아닐 거야 하는 나의 예측 불가능한 곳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도무지 불가능해 보이는 곳, 도무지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이 일어날 수 없어 보이는 곳에서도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도무지 변할 기미가 보이지는 사람에게도 용서가 일어나게 하시고 도무지 변하지 않을 것만 같은 상황을 하나님 바꿔주시며 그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로 하여금 더욱 힘써 기도하게 하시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사 하나님, 우리 눈에 보이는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게 하시며 우리 눈에 보이는 악이 선으로 바뀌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도무지 바뀔 수 없을 것만 같은 상황이, 도무지 이것은 내 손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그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구원이 일어나게 하시고 용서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곳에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사람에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를 바꿔 주옵소서. 하나님, 그 사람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그 사람을 용서하여 주시고 골고다의 예수님, 십자가 위의 예수님, 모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